안녕하세요, 착한형입니다. 네, 오늘도 아주 훌륭한 바이크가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국내 최초 헬멧에 들어가는 방향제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땀으로 인한 꿉꿉한 냄새나 헬멧 내피 세탁이 불편하셨던 분들, 가격도 저렴하고 헬멧 안 내피 안에 끼우기만 하면 돼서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 향기나는 헬멧 쓰고 라이딩 스타일을 바꿔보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인데요. 보시다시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이 차량 특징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로드킹 모델이죠. 아우, 색상이 조금 독특합니다. 와인 색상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된 미를 더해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주행거리가 짧고 연식이 좋은 만큼 너무나도 훌륭한 거의 신차급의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차량 옵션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꼭 필요한 옵션이죠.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개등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엔진가드와 함께 무릎 페어링과 그리고 여기 하이웨이 peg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addleback 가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통으로 다 감싸는 saddleback 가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배기 튜닝 되어 있죠. 에스엔에스 머플러 작업되어 있습니다. 현재 머플러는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셋톱박스에 등이 들어가 있죠. 네, 켜게 되면은 이렇게 어, 들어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같이 이렇게 연동이 되고요. turn signal 방식으로 방향 지등도 연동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멀티 등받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꼭 필요한 옵션이죠. 다음으로 시속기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무선 충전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포지션 아주 훌륭합니다. 아우, 굉장히 편안한 그런 좌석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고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나오게 됩니다. 자, 발판에 바로 올렸을 때는 네, 이런 느낌의 포지션으로 운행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하이웨이 그 peg에 발판 올리면은 이렇게 발을 쭉 뻗고 편하게 탈 수 있는 자세가 나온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세레머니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또 크루즈 컨트롤러가 장착이 되어 있죠. 주행거리 삼만 칠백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비에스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죠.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고!
네, 사운드 너무 훌륭하죠. 역시 에스엔에스 머플러, 어, 사운드 너무 훌륭합니다. 중저음의 귀가 불편하지 않은 그런 아주 고급적인 사운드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머플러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었고요. 자, 엔진 사운드 역시 잡소리가 전혀 없죠. 일정한 idling에 안정적인 그런 엔진까지 관리가 정말 잘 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훌륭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하자와 소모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프론트 타이어 대략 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실게요. 리어 타이어 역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뒷브레이크 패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소모품 타이어를 비롯해서 패드까지 아주 훌륭하게 남아있습니다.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포크 깨끗하죠? 백 가능성이 아주 가볍게 있지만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휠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엔진 가드 깨끗합니다. 데미지가 전혀 없고 넘어졌던 적이 전혀 없습니다. 너무 훌륭하죠? 엔진룸 역시 훌륭하죠? 크롬 광들이 아주 잘 살아있고요. 뭐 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름 탱크 역시 뭐 신차급이죠? 네, 머플러 깨끗하죠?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 기스가 전혀 없습니다. 넘어진 적이 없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세틀백 가드 역시 넘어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반대편 세트백 가드 역시 넘어진 적이 없습니다. 깨끗한데 아래쪽이 가볍게 콕 하고 찍혔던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티가 나진 않죠. 반대편 엔진룸 역시 어, 누유 없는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위로 기름 탱크 신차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입니다. 보시다시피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꼭 필요한 블랙박스와 머플러 등 범퍼들도 그렇고 꼭 필요한 옵션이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죠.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로드킹 모델 깨끗하고 옵션이 어느 정도 있는 키로수가 짧은 그런 모델을 찾고 있다면 이 차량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